지금 삼 분이 지났는데 이게 뭐죠? 이게 뭐지? 맞나? 아닌가? 불량인가? 무효인가? 헐. 병원 갔다 오고 나서 다시 한번 해봤는데 두 줄입니다. 옆방에 오빠가 있어가지고 소근소근 말하는 중입니다. 내일 모레 피검사가 나올 때까지 아직은 확실하다고 하긴 그렇지만 이렇게 진하게 두 줄인 거 보면 내일 아침에 일어나서 다시 한번 테스트기를 해보겠습니다. 못 참고 아까 병원 갔다가 오면서 하나 사봤는데 이 핑크색을 한 번 더 해봤습니다. 오빠가 볼 일이 있어서 밥 먹고 나갔는데 지금 마음 편하게 하고 있어요. 와, 이게 아까 첫 번째 한 거, 두 번째 한 거 갈수록 진해지는 느낌이 드네요. 짜잔! 오늘 피검사를 한 흔적이고요. 어, 결과는 내일 모레 아침에 나온다고 하셨으니까 전화로 알려주신다고 하셨어요. 기다려보겠습니다. 두근두근. 유튜브에서 봤더니 이렇게 데일리로 기록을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원포 테스트기 이용해가지고 초음파 보기 전까지는 이렇게 기록을 해보려고 합니다. 왼손으로 쓴 리퐁이 또는 리순이의 아빠 엄마한테 하는 말. 아빠 엄마 많이 보고 싶으셨죠? 우리 내년에 만나요. 하트 뿅! <laughs> 몰래 잘 숨겨놔야 되겠어요. 내일은 신랑한테 서프라이즈 하는 날.
짜잔! 오늘은 오전에 피검사 수치 문자를 받았고요. 그래서 피검사 수치가 이제 임신 범위에 있는 이백육십육인가 나왔어요. 그래서 임신이 거의 확정이라고 할 수 있어서 사랑하는 우리 신랑한테 오늘 임밍아웃을 하려고 합니다. 어떻게 할 거냐면 일단은 이렇게 준비를 하고, 아빠가 되신 것을 축하드려요. 너무너무 귀여운 내년이 용띠라서 용띠 카드를 쿠팡에서 팔더라고요. 그래서 바로 몰래 새벽 배송으로 주문을 한 다음 이렇게 일단 예정은 아마 칠월일 것 같아서 칠월로 해놓고, 태명은 저희가 항상 연애 때 불렀던 태명이 있는데 연애 때부터 태명을 부르기 시작했습니다. 근데 아직 확정이 아니라서 빈칸으로 뒀고, 요거는 십일월 칠일날 한 임신 테스트기, 이걸로 서프라이즈를 할 겁니다. 어떻게 할 건지는 그 다음 영상에서 확인해 주세요. 떨린다. 오빠가 지금 오고 있대요. 화이팅! 축하해. 그리고 위에는 여분의 임테기를 다시 붙였고요. 이거는 조금 미약해 보여가지고 뭐니뭐니 해도 임태기가 제일 직방일 것 같아서 임태기로 바꿨습니다. 화이팅!
Our hearts beat to the city streets. We began to feel the fire. We rise like tall buildings as the chemicals, they take us higher. The night's young and it's just begun as she puts her hand in mine. We wanna chase the night, wanna dance to the light, pull the stars from the sky, just two hearts running wild. Never sleep, never stop. As we shout from the top, we're gonna, we're gonna be two hearts running wild. Now the morning is the afternoon. We lay awake in bed. The glass so loud as the hours pass. We're gonna do it all again. We wanna chase the night, wanna dance To the light, pull the stars from the sky, just two hearts running wild. Never sleep, never stop. As we shout from the top, we're gonna, we're gonna be, we're gonna, we're gonna be two hearts running wild. The moonlight, summer sky, it was the best we ever had. And we'll stay young forever. We'll never have regrets. We wanna chase the night, wanna dance to the light, pull the stars from the sky, just two hearts running wild. Never sleep, never stop. As we shout from the top, we're gonna, we're gonna be two hearts running wild. We're gonna, we're gonna be, we're gonna, we're gonna be.
짜잔! 아버님, 어머님 선물.
왜?
오늘 엄마 결혼이야?
아니?
엄마 결혼식 해?
아니 아니.
근데 왜
이거 우리 아버님 어머님 주려고 제가 만들었어요. 열어보세요.
열어봐.
개봉해야 돼?
개봉박.
이거 잠깐만 잠깐만 찍었어?
응.
찍어?
응.
찍고 있어?
응.
찍고 있어? 야, 머리 이런데.
개봉박 두 하나 둘 셋.
어?
깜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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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놀랐네.
나도
이거
아, 나도 눈물 난다. 아.
아이, 아이.
와우.
어머니 화장 지워줘요. 아, 눈물 나오네.
뭐야, 언제 알았어요? 오늘 어제 한 거예요?
저번 주 화요일.
아, 이제 오 주 반.
어머니 울지 마세요. 놀랬죠? 오늘 좋은 날에 이모님이 계셔서 두 배가 됐어요.
어, 좋구만.
이러네.
영진아.
언니.
아버님, 어머님 축하드려요. 도련님 삼촌 됐어요.
와우.
응, 그래?
오늘 아침에 갔다 왔어요.
오늘 아침 완성.
와우, 대박이네.
야, 오늘 좋은 날이다.
네. 오주, 오주 오늘 오주 삼 일.
나 이거 처음 본다. 어.
아, 처음 봐요? 어머니 때 없었어요?
아, 있었지, 엄마도.
그쵸?
근데 엄마는 이런 거 안 했지.
근데 우리는 이런 거 했어.
아, 안 해요? 그냥?
응.
안 하고 어떻게 알아요?
병원 갔지.
병원 가니까 하는 거야.
아.
집에서 이 테스트를 안 하잖아. 근데
아.
형부, 애기 가졌대.
어, 축하해요.
감사합니다.
먹어라. 아유, 배고프겠다.
아, 아, 먹기 전에 그거 드리자.
밥도 있는데.
아, 선물 선물 드릴게요.
먹기 전에 드려야지.
선물 어딨지?
오늘. 내 코트 밑에. 트리 만들기, 트리 만들, 크리스마스 전 드리는.
아, 이거 어머니 어머니 아버님 선물입니다.
엄마, 뭐가 뭐냐, 무슨 날이야?
잘 아직 아직 뜯으면 안 돼요, 아버님.
아직 뜯으면 안 돼.
아직 안 돼.
안 때려도 안 돼. 내가 만, 나랑 용현 오빠가 만든 거야.
만들었다고?
어, 둘이, 둘이 같이 열어봐.
뭔가 한번 짐작하자. 자, 땡겨와.
아니, 이거 이거 열면 열면 돼.
그냥 여는 거야.
아니야, 여보.
네.
어.
뭐, 뭘까?
뭐야? 누가 보면
케이크는 아닌 것 같고.
한 개 뭘까?
인형.
인형?
인형? 나랑 용현 오빠가 만든 거야.
아버님, 아버님 뭐가, 뭐가
아, 만들었어?
어, 만든 거야.
먹는 거?
아, 먹는 거 먹는 거 아니야.
아, 먹는 건 아니야.
힌트를 줘야지.
아,
일단은 보세요. 보, 보, 보셔도 돼요.
못 가. 전혀.
아야야야야. 이게 뭐지?
엄마. 엄마.
뭐마?
엄마, 엄마, 엄마.
할아버지 할머니가 되신 거는 할아버지 할머니가 되신 할아버지 할머니가 되신 거예요.
엄마, 엄마. 엄마.
아, 이거.
엄마.
할아버지 할머니.
엄마 세상에.
이 앞에 이건 이 앞에 이거는 못 보셨나 봐요?
엄마.
이거 뭘로 보는 거야?
엄마 세상에. 아이고. 엄마 이게 무슨 무슨 날이야. 아우 세상에. 엄마 아저씨 감사합니다. 엄마 엄마.
아빠.
아우 세상에.
아빠.
아우 세상에.
아빠.
아우 세상에.
아빠 운다. 아빠 울어. 아빠 울어.
카드 열어봐. 엄마, 아빠, 할아버지, 할머니 되신 걸 축하드려요.
세상에. 엄마 이게 꿈이냐 생시냐?
그래.
아빠가 울 줄이야.
엄마 세상에. 엄마 주님, 주님 감사합니다.
엄마가 의외로 안 우네?
주님 감사합니다. 주님. 무슨 토끼 같다.
나는 이게 신발인 줄 알았어.
토끼 눈 같다. 엄마.
인형 신발.
열어봐.
많이 기다리셨죠? 할아버지 할머니 되신 거 축하드려요.
이거는 보이지도 않았어.
얼른 커서 칠월에.
아버님이 이렇게 힘들어서 그래.
엄마 칠월에 나오냐?
칠월 십칠일 생이에요. 용띠. 태명은 버디예요.
엄마 세상. 어.
잘했다, 잘했다.
아빠 울어.
야, 이런 날이 다 오냐? 아니 당연히 오는 날인데.
할머니!
아우 정말.
할머니!
주님 감사합니다.
할머니 축하드려요.
아, 주님 감사합니다.
아이, 울보!
주님 감사합니다.
<laughs> 아빠 이쁘게 찍어야지, 이쁘게.
아, 아우 세상에.
간격, 간격.
엄마 왜 안 울어?
아우,
내가 대신 울어줬잖아.
어머니 맨 처음에 뭔지 뭔지 몰랐어.
아우
아.
그냥 인형인 줄 알았어, 어머니.
세상에. 어, 인형으로 생각했지.
<laughs>
아유 세상에 좀 봐.
그 아가 신발이.
아유 고맙다. 애썼다.
내가
태명이 왜 버디냐면 우리가
어,
나는
골프로 이어진 인연이잖아.
어, 어,
음,
그러니까 버디가 아빠는 알겠지만 라운딩에서 어, 한타 잘 친 거야.
어, 어,
그러니까 어, 한타를 남겨두고도 <laughs> 그,
음, 음,
자, 잡고 있어봐.
음,
한타를 남겨두고도 뭐라고 설명해야 되지? 내가 버디를 안 해봐서.
세상에.
그 동그란 게 아가 아가 집이고,
나랑
음,
예,
지금 오 주 사 일 차야.
예, 지금
벌써 오 주야?
음.
예, 지금 뭐야 크기가 그 사과 씨앗.
아, 음,
사과씨.
음,
음.
사과씨고 그게 이제 아가집이야.
이, 이거, 이거. 아,
예, 그 아가씨 검은색 안에 그 오른쪽에 위에 있는 게 아가.
세상에, 벌써 사 주가 지났어.
오 주가 지나고 다음 주면 심장 소리가 들려.
오 주가. 아, 엄마 세상에.
근데 나는 이게 있길래 무슨 인형 신발,
아유, 귀한 몸이네, 우리 딸이.
그래서 살이 좀 쪘어.
아,
인형 신발을 만들어.
<laughs> 인형 신발, 그 아가 신발이야.
아, 아빠는 못 알아먹었어. 아빠는 몰라.
아니, 엄마! 그래 이것 보고 알았어. 나는 이거 이거 이것 보고.
응, 응, 응.
엄마 처음에 몰랐지?
아, 아
나 신발 보고 알았어.
아, 신발 보고?
이것 보고 한 게 아니고?
응, 응, 응.
잘했다.
축하해요.
아유, 세상에.
아빠, 엄마, 할아버지, 할머니 됐어요.
아유, 장하다.
근데 나랑 용현 오빠가 만든 거 맞지?
그렇지.
<laughs> 맞네.
아, 당연한 거지.
좀, 좀 촉촉한.
아유, 저서봐.
예.
십일월 칠일이
아이고, 큰일 했네.
<laughs>
십일월 칠일 날 알았어.
아니 니들 저기 공일공칠이 뭔 번호지?
십일.
이사 간 날이야?
그거는, 그거는 결혼기념일.
결혼식. 결혼.
아, 또 의미 부여하지 말고.
칠자 칠자네.
야,
응.
그리고 또, 어? 칠월 십칠일 날 예정일이야.
아, 그래.
그래.
어, 칠이 맞네.
아, 그래.
응.
음.
잘했다.
할머니, 할아버지, 이제 먹자.
아유, 세상에. 아유.
동생 내가 아주 세상에 둘도 없는 귀한 선물을 준비했더라.
선물.
이거 뭐 저건 아닌데 그
어, 둘도 없어.
아유,
선물 선물이에요. 같이 같이 뜯어보세요.
너네들한테.
열어봐 한번.
어, 한번 열어봐.
아유.
<laughs> 뭘까? 무슨 선물일까?
<laughs> 이게 뭐야?
알아맞혀봐.
어, 이게 뭐야?
뭐야?
어머! 야, 말도 안 돼.
젊다.
이걸 안 보고 갈라 그랬어?
아들은 뭔지 알아?
헐, 뭘 알지?
삼촌이랑 외숙모 된 거 축하해요.
어.
젊다 젊어.
말도 안 돼.
우리는 몰랐네.
<laughs> 말, 말이 안 돼.
아유, 엄마 언제 알았어, 엄마, 아빠?
어?
아유,
어.
고마워.
아유, 오늘 몇이야, 이.
오, 오빠, 오빠는 오늘 올 줄 몰랐는데, 어, 어.
어. 응.
아유,
이제 오 주 오 일 됐지
어.
이제 막아놨네요.
벌써?
우주?
어.
오.
아유, 잠이 확 깨네.
<laughs>
십일월 이십일.
잠이 안 깼네.
어. 오늘
어.
어.
다음에, 다음에 오빠랑 언니한테 따로 알리려다가 오늘 온다길래 고마워.
음.
아유, 너네 이거 언제 알았어?
우리는 저번 주 화요일?
응.
그래?
음. 음.
응, 나도 얼마 안 됐어. 태명은 버디예요.
오.
봐라.
어디야?
<laughs> 버디예요.
어디야, 반가워.
야, 금방 알아본다.
칠월?
우리는 못 알아봤어. 아니, 우리는 몰랐어. 이게 뭔지. 인형이냐 그랬어. 그러니까 진짜 인형을 선물했어.
와, 너무 축하한다.
응, 이런 거라.
칠월 십칠일 예정일이에요.
어, 용이야 축하해. 아, 아유, 동생이 이게 엄마 되다니.
나는 토끼인 줄 알았어.
아유, 이 감회가, 감회가 새롭네.
아유, 여기 동생, 에?
아유. 응?
뭐라고 말해야 되냐?
제, 제부.
제부, 예,
응? 제부는, 응?
아,
이제,
축하.
수고했다고.
어, 그래.
어, 악수 한번
응. 예, 알겠습니다.
<laughs> 우리 악수 한번 해.
해.
아유.
<laughs> 우리 악수 한번 해.
큰일 했다고.
용이야.
동생부터 안아줘야 되는 거 아니야?
어, 아버지 되고, 축하하고 건강
아니, 아니.
예.
관리 잘하고, 응, 용이도 잘 챙기고, 아유.
고마워요, 언니. 고마워요. 피곤할 텐데. 고마워요.